부산을 대표하는 독립운동가 중 한 분인 한형석 선생, 여러분은 잘 알고 계십니까? 아동극장을 만들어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어린이들에게 꿈과 상상력을 키워준 분입니다. 이번에 한형석 선생의 자유아동극장이 새 단장을 하고 문을 열었다 하는데요. 자세한 이야기 만나보겠습니다.
네, 서구청 정진 행정지원국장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나와 계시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여보세요?
예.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서구 행정지원국장 정진입니다.
예.
예.
한형석 자유아동극장 칠십일 년 만에 다시 개장을 했는데 좀 역사를 짚어주시죠.
네. 네, 그 한형석 선생님께서는 중국에서 항일운동을 했던, 어, 항일운동을 하시다가 이제 해방 이후 귀국을 하셔서 정부의 그 고위직을 모두 마다하시고 서구 부민동에 이제 정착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오십삼 년 한국 전쟁으로 고통을 받고 있던 아이들을 위해서 우리나라 최초의 아동 전용극장인 자유아동극장을 그 설립을 하셨습니다.
음.
자유아동극장에서는 낮에는 아이들을 위해 다양한 공연을 하고 밤에는 아이들을 가르치는 문화예술교육의 장소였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까지 약 이 년간 운영을 했었는데요. 오백여 회 공연을 통해서 약 십이만 명 정도가 관람을 했고 매일 백여 명이 어, 야학교육을 받았습니다. 사실 국가를 대신해 개인이 만든 최초의 아동 전용 어, 예술 공간인 셈이었던 거죠.
음.
네네.
이러한 뜻깊은 장소의 복원을 위해서 한형석 선생에 관련한 연구 용역을 진행을 하고 복원계획을 구상을 했고 마침내 개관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예.
국장님 조금만 수화기를 대고 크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네.
예. 에, 먼구름 한형석 선생은 독립운동가이자 또 항일 음악가이시기도 한데, 예. 한형석 선생에 대해서도 좀 소개를 보태주시지요.
네, 한형석 선생은 음악과 연극으로 항일운동을 펼친 예술구국의 독립운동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음.
한형석 선생께서는 천구백십 년 부산 그 동래에서 태어나셨고 일찍이 독립운동가인 부친을 따라 중국으로 건너가 예술종합학교를 다니셨습니다.
예, 예.
천구백삼십구 년, 어, 항일단체에서 예술조장을 맡으며 여러 편의 군가를 작곡하고 한국 최초의 오페라인 아리랑을 창작하여 공연하며 예술로 항일운동을 하신 분입니다.
음.
해방 이후 귀국하여 부민동에 정착을 하셨고 자유아동극장을 세워 운영하시다 천구백육십오 년부터 칠십오 년까지는 부산대학교에서 많은 학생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육 년 부민동 자택에서 돌아가실 때까지 일생을 나라와 교육을 위한 삶을 살고 가신 분입니다.
예. 야, 이번에 건립된 한형석 자유아동극장의 특징이 있다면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예, 과거 저 한형석 선생님께서 세우신 최초의 아동 전용 극장인 자유아동극장은 단순한 그 공연장을 넘어서 전쟁으로 인해 상처받은 어린이들을 예술로 치유하고 정서적 안정을 제공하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을 했습니다.
음.
낮에는 아이들에게 연극, 음악, 무용 등 다양한 예술 경험을 제공하며 상상력과 창의성을 키우고 정서적으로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을 해주셨고요. 밤에는 책동 야학원을 운영하며 아이들이 새로운 지식과 가치를 습득할 수 있는 공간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이러한 한형석 선생의 뜻을 이어받은 공간이 바로 한형석 자유아동극장입니다.
음.
매주 다양한 공연 또는 어린이 영화 상영을 통해 풍부한 예술적 경험을 제공하고 아동극 수업 등 극장과 연계한 다양한 프로그램 운영을 통해 아이들이 새롭고 다양한 지식을 보다 즐겁고 즐겁게 습득할 수 있는 장으로 만들고자 노력하셨습니다. 또한 한형석 선생과 각종 디지털 체험시설을 연계하여 기존의 다른 어린이 복합문화공간과는 확실히 차별화된 의미 있는 공간이 될 것이라고 봅니다.
음. 예, 예.
네네.
어, 지난달 이십칠 일에는 한형석 자유아동극장이 칠십일 년 만에 예, 부민동에서 개관식을 가지기도 했다고 들었습니다. 개관식에서는 어떤 행사가 열렸습니까?
네, 맞습니다. 개관식을 개최해서 한형석 자유아동극장의 건립 과정 등을 소개하고 실제 아이들의 시설 체험 장면이 담긴 시설 소개 홍보 영상을 상영하여 시설 곳곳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아동극장 개관식이라는 취지에 맞게 저희 서구 소년 소녀 합창단 어린이들이 직접 기념 공연을 하여 개관을 축하해 주었고, 마지막에는 합창단 어린이들과 개관식 참석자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알록달록한 종이 비행기를 함께 날리는 퍼포먼스를 하며 마무리했습니다. 공식 행사가 끝난 후에는 이제 자유롭게 시설을 관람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음.
음, 한형석 자유아동극장 그럼 규모가 어느 정도나 됩니까?
네, 한형석 자유아동극장은 현재 그 부민동인 서구 해도지로 이백구십칠에 위치하고 있으며, 이는 기존 한형석 선생의 자택이자 자유아동극장이 있던 곳입니다.
음. 아, 예, 예.
저희 시설의 이제 건축 규모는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삼 층 규모로 연면적이 약 팔백육십팔 제곱미터, 부지 면적은 약 천칠십삼 제곱미터이고, 지하 일 층은 창고, 지상 삼 층은 기계실과 주차장으로 사용되며 주 이용 공간은 지상 일, 이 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음.
지상 일 층에는 어린이 복합 문화공간과 사무실이 있으며, 지상 이 층에는 저희 시설의 핵심 공간이라고 할 수 있는 약 백육십 평 규모의, 어, 백육십 석 규모의 공연장과 작은 도서관, 어린이 복합 문화공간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이 한형석 자유아동극장에서 또 문화 프로그램이 격주로 운영된다고 하는데 자세히 소개를 해주실까요?
네, 극장의 그 취지에 맞게 매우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매주 금요일과 토요일은 마임, 인형극, 저글링 등 다양한 공연과 어린이 영화 상영의 날이 격주로 진행되고 있으며, 문화 프로그램 외에도 초등 영어동화, 음악동화 시간여행, 동화책과 함께하는 클레이 아트 등 다양한 체험학습 프로그램도 함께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음.
예. 일, 이 층에는 들락날락이 조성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어떤 공간입니까?
네, 부산 어린이 복합문화공간 들락날락은 십오 분 생활권 내 아동 친화적 도서관, 실감형 체험 미디어 아트 전시 등 아날로그와 디지털 콘텐츠를 융합한 새로운 개념의 놀이형 학습 공간입니다. 부산 곳곳에 정말 좋은 들락날락 공간이 많이 조성되어 있다고 알고 있는데, 저희 한형석 자유아동극장에 조성된 들락날락 공간은 한형석 선생과 연계한 색다른 주제의 체험 콘텐츠로 구성이 되어 있어 다른 들락날락 공간과는 또 다른 특색이 있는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우선 일 층에는 엘이디 피아노를 칠 수 있는 노래로 펼치는 독립역사,
음.
네.
여러 아이들이 함께 달리기 경주를 하거나 공을 이용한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활기찬 자유아동운동회, 명화 등을 퍼즐로 맞춰보는 명화 퍼즐 미디어 아트가 있으며, 이 층에는 샌드박스를 이용한 모래로 만드는 세계 및 다양한 콘텐츠를 상시 재생할 수 있는 디지털 갤러리가 있고, 이비에스 놀다 학습용 태블릿 피씨, 싱크터치와 장서 약 천사백 권을 보유한 작은 도서관이 있습니다. 들락날락 공간은 시설 운영 시간 내는 상시 자율적인 이용이 가능합니다.
예, 예.
네.
또 한형석 자유아동극장에 맞는 공간으로 또 구성돼 있어서 또 특별하지 않을까 싶은데 어, 지금 수, 시범 운영 기간으로 알고 있습니다. 정식 운영은 언제부터입니까?
네, 올해 말까지 시범 운영 기간을 거쳐서 내년 일월 일일부터 정식 운영할, 운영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네.
음.
시범 운영 기간 동안은 모든 프로그램이 이제 무료로, 무료로 운영이 되고, 내년 정식 운영 때에는 더욱더 다양하고 발전된 프로그램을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예, 지금 시범 운영 기간이 내년 일월 일일 전까지니까 지금 가면 다 무료네요. 그죠?
네, 그렇습니다.
음.
예, 빨리 가야겠네. <laughs> 마지막으로 한 말씀 남겨주십시오.
네, 저희 한형석 자유아동극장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시설 안내, 이용 방법, 프로그램 접수와 같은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공지사항이나 프로그램 운영 현황에 관한 최신 소식을 제공하니 방문 전에 반드시 확인하셔서 더욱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 외에도 전화 문의도 가능하오니 언제든 편하게 문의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한형석 선생님께서 자유아동극장을 설립한 목적은 예술을 통해 아이들의 지식 계몽과 정서 함양 그리고 꿈을 키우는 것이었습니다. 이 정신을 이어받아 한형석 자유아동극장은 어린이들의 창의력과 감수성을 키울 수 있는 문화예술교육의 거점 공간으로 거듭나고자 합니다.
방문객께서도 한형석 선생의 뜻을 기억하고 기려주시면서 아이들이 언제든 자유롭게 방문하여 뛰어놀고 예술을 통해 성장할 수 있도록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서구청 정진 행정지원국장이었습니다.